시스템이라고 한 게 뭐냐면 지열의 동결선 밑으로 해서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에는 땅 밑이 따뜻해요. 그 공기를 이 실내로 올려줘서 평균 16도에서 20도 정도 공기를 계속 이렇게 맞춰줘서요. 이제 그 에너지를 최소한으로 활용하더라도 집이 따뜻한 거예요. 여름엔 시원하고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설치를 선택사항이거든요. 네, 아이들 키우는 집에 이 공기조화 시스템은 꼭 설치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가 이게 이제 그 바깥에 있는 좋은 공기를 들여주고 안에 이제 사람이 숨 쉬는 게 다 이산화탄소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 콘크리트에 있는 발암물질, 이 발암물질이 이제 계속 우리가 이제 흡수할 수밖에 없는데 이거를 이제 밖으로 다 내보내줘요. 그래서 이 폐기능처럼 이산화탄소 내보내고 산소는 들여오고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. 요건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저희가 견적을 따로 내드릴 거고, 지금 여기는 인테리어 다 직접 하신 거예요.
음.
그리고 요즘에 보시면 요 이제 싱크대 같은 경우에도 다 그냥 맞추셨어요. 그냥 뭐 기성품을 하신 게 아니라 그냥 사이즈. 그게 좀 더 비용적인 것도 세이브가 되고.
음. 실내리 디자인 깔끔하게 하얗게 그냥.
네. 여기 천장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아직 마감을 안 한 게 여기 에어컨을 달아야 되거든요.
음.
여기 보시면 이거 회색 부분 있죠?
회색이요?
회색.
회색이 아닌 줄? 배가?
아, 저 안에 있는 거 마감재요?
네네. 네네. 저게 이 단열재로 마감한 바닥 슬럼프예요.
마감재.
바닥 슬라브 자재예요. 예, 그래서 이게 층간소음하고 그 이제 지붕하고 이제 밑 바닥면에 들어가는 건데 단열이 또 이제 바닥 천장까지 다 같이 되는 형태예요.
어.
여기 이제 침대 직접 제작하신 거하고,
아, 이게 침대 저건 뭐,
예, 직접 다 짜셨어요.
짠 거.
근데 이제 보시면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이 요 창호 연결된 부분이시더라고요.
네.
여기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거 그냥 일반 비싼 거 아니고 그냥 일반 알루미늄 샤시 썼거든요.
어느 거? 아, 이거요?
예, 그런데도 여기서 뭐 찬바람 들어오고 그런 거 없으시죠?
그래요?
네.
그렇구나.
네. 뭐 이제 요즘에, 네네.
이 자체가 차갑긴 한데 바람 들어오고 이런 건 없구나.
네. 이거 할 때 시공을 기존에 있는 그 샤시 업체나 이런 데서 설치할 때 그냥 이제 겉부분만 이렇게 이제 그 폼을 쏘거든요. 근데 이 깊숙이 요 소강까지 다 폼을 써서 그 기밀도를 높이게 되면은 그 이제 열교라든지 그런
뭐, 이거 뭐, 저기, 독일산이나 그런 거 유럽 아니에요?
결로 차단이 되죠.
그런 거?
아, 이거 경희 알루미늄 샤시.
시스템 창 같은 거?
아, 일반적인, 네, 좀
그래요?
근데 저가형이긴 하지만 이게 뭐 이제 그 두껍게 이 유리가 이제
저가형. 네.
음,
두꺼운 거죠.
음,
대표님이 이 지열 보일러하고 일반 보일러를 두 개 설치를 하셨어요.
지열인가요, 여기는? 음,
네. 일반 보일러도 해도 충분한데 지열 보일러가 요즘에 그 정부에서 한 50% 지원이 되잖아요.
이게 단가가 좀 있잖아요, 그거는.
예. 뭐 제가 60평 기준에 이제 그 알아봤던 데에선 3천만 원인데 1,500만 원 정도는 뭐 정부 지원이 된다라고 얘기하거든요.
음, 네.
근데 사실 지열 보일러까지 필요가 없어요. 이 패시브 하우스는.
음, 그러겠네.
네, 왜냐면, 응?
저거는 그럼 무슨, 그냥 가스보일러?
네네. 왜냐면은 1,500만 원에 내 돈이 들어왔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러면 나중에 이 내가 연료비를 세이브하는 부분에 대해서 10년, 20년 계산을 해봤을 때에 똔또이라고 하면은 네,
음, 음. 그래서 태양광도 그래서 사람들이 계산하보면 타산이 안 맞는다고 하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.
네. 그쵸.
네.
그리고 태양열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공부를 해봤는데, 이 태양열이 이게 사이즈가 있는 것 중에서 먼지가 끼거나 뭐 이제 좀 오래되거나 깨지고 그러면은 그 한 개가 깨졌거나 이렇게 먼지가 쌓이면은 나머지 부분까지 다 전기 효율이 50% 이상 떨어져서
음, 음, 음.
음,
뭐 청소를 계속 해줘야 된대. 네.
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.
네.
이게 화장실?
예, 아직 불이 안 들어가네. 전원에. 예.
욕조는 바로 공구리에서 만들었죠?
예. 여기는 그냥 벽돌 조적한 거예요.
어, 여기는 난방 아니에요?
여기도 좀 따뜻한데요?
따뜻해.
여기만
바닥, 나 거기만 들어가면.
예, 예. 이게 벽돌로 그냥 쌓아 올린 거고요.
음, 음,
그럼 뭐 장단점이 있는데 그 대표님 말로는 이게 요즘 트렌드래요.
그런 거 같, 저도 봤는데 그런 거 플라스틱 안 하고 이렇게 하더라고요.
예. 네, 네. 그게 나중에 색깔이 바라잖아요.
그렇죠.
예, 그래서 요렇게 하셨어요.
음,
나름 이분은 이제 인테리어를 하셨던 분이라 본인이 하실 수 있으니까.
음. 그래.
음,
참 많이 내셨네.
네.
음, 음,
여기가 그 카페랑 연결할 거거든요. 나중에. 이제 그 요분이 이제 그 여기 데크 부분하고 해가지고 쭉 연결시킬 건데 약간 이제 사람들이 오면 바베큐도 하고 여기서 텐트도 치고 이제 그런 용도로 할 거라서 사람이 이제 주변에 왔다 갔다 많이 하잖아요.
연결을요? 아, 여기서? 네.
음.
예, 그래서 여기는 약간 사람들을 내방객들이 모여서 예, 예.
네. 이거는 열리는 게 아니네요.
약간 도서관처럼 만들어놨어요, 2층은. <laughs> 근데 제가 도면 잠깐 봤는데 식구가 애기 그 자녀분들하고 해서 몇 명이에요? 한 5명이야?
5명, 합의. 방이 그래서 네 칸, 방이 4개,
3칸, 4칸이 있던데?
네, 네.
4칸.
하나는 저기 알파로 드레스룸으로 쓰고 있어요.
네. 요즘 집 주택 선호하시는 부분들이 이런 장이
음,
굉장히 여기 많이 들어, 수납이.
음.
이거 다 직접, 이거 다 직접 짠 거예요.
아, 여기가 현관이구나. 아, 되게 넓게 뺐네, 현관을.
예, 그러니까 뭐 여기는 가족 수가 4명밖에 안 되고 다 컸어요. 예, 다 커가지고 방 한 칸씩 뒤에 위에 여기 안방에는 부모님 쓰고.
네, 하나 있고. 어.
한번 올라와 보세요.
우리 애들도 다 컸어요.
제가 영상을 너무 잘 찍어놔가지고.
아, 직접 하신 거네요, 이런 것도.
예.
본인이 다 짜가지고.
예. 아, 목수는 시키긴 했는데 여기는 이제 안쪽은 다 공구리 친 거예요.
음. 여기 이제 등달짜리인가요? 여기 선이?
예, 예, 예. 다, 예, 전기 아직 마감 안 된 것들이고요. 여기가 이제 소파처럼 다 앉게끔 이렇게 만들어놨어요.
어,
차 마시고.
예.
카페처럼 돼 있고.
<laughs> 여기다 이제 뭐 탁자 같은 거 놓겠죠?
이건 완전 전원주택이구나.
무슨 뭐 회의, 뭐 교회 모임하고
예, 맞아요. 여기 교회 다니시는 분이세요.
아,
예. 침대는 이제 매트 위치까지 하고 나머지 이제 평상처럼 이렇게 하신다고 하는데, 요즘에 이제 같이 주부 같이 오시는 대표님들이 요 창을 굉장히 탐내시더라고요.
음,
가로로 쫙 놔도 되네.
액자처럼 너무 멋있죠.
네.
실장님 방이에요, 이쪽이?
어, 네.
이사기 방이 아니고?
네, 제가 이제 동생 방.
오, 더 좋은 방 차지했네. <laughs> 원래 여기는 동생, 남동생 방.
아, 여기도 지대가 높아서
예.
우리도 유리를 못을 이렇게 텄으면 좋은데, 2층 같은 경우.
뭐 설계 조금 변경할 수 있으면 하면 되죠.
경희 알루미늄이요?
네.
그러면, 그러니까.
처음 들어보는데, 그래요.
경희 알루미늄이 제일 그 일반적인 알루미늄 그 샤시잖아요.
뭐, 톱샷이도 있고, 우리 동네에 있거든요.
예.
근데,
예, 예.
뭐, 동양 유리.
동양,
같은 데 있으니까. 근데 그래서 저도 이걸 지열로 했는데, 그래서 지열로 지금 이게 거의 70평 가까이 68평인가 되걸라?
예.
그래서 저거 하나로 될까 했는데 충분하더라고.
그래요.
오히려 남아요.
더워, 여기는 더워.
예, 그래서 막 계속 지금 bake-out이라고 해서 이제 나쁜 공기들 계속 빼내주고 있는데 가열을 해가지고 제가 생각할 때는 그게 좋아요.
근데 대표님, 이 창호를 좀 궁금해 하시는데, 여기 그 경희 알루미늄 쓴 게 그 일반 샤시가 아니고
네. Curtain wall bar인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39mm 저기 단열바기 때문에 예, 저희는 이제 약간 이 오피스를 좀 겸해서 일을 하려고 하니까 주택 느낌보다는 좀 그래서
예. 네.
네.
이렇게 선택을 한 거고, 주택바들은 뭐 LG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잘 나오니까요.
네.
그거 쓰시면 되죠.
비용은 이쪽이 좀 더 세이브 되나요?
뭐 그렇게 막상 해보면 그 돈이 그 돈이에요.
아,
그러니까 이제 디자인을 제일 중요시 여기고
네.
음,
이제 전체적으로 어떤 컨셉이나 이거에 맞춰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차후에 그 인테리어 상담할 때 지금 여기 사모님이 말씀하셨던 게 저기 그 타일이 어떤 거였죠?
아, 네. 외벽이요?
예, 예, 외벽.
외벽? 그, 롱브릭 그
타일 보신 게 있으시다고 하는데.
네, 이것도 long brick인데 이 long brick도 뭐 워낙 많으니까요.
붉은색, 네, 네,
음.
예, long brick도 워낙 디자인이 많이 나오니까.
네. 약간 붉은색, 밝은 붉은색.
국내산으로. 이거 중국산 말고요.
네네. 예, 예. 적색으로.
빨간 색깔 좀 진하면서 예쁘게 나오는 거.
예. 예.
예쁜 게 있더라고요.
예. 그건 뭐, 어차피 그거는 옷 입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.
뭔지 아시죠? 뭔지는 아실 것 같아.
예. 일단 몸이 건강해야 뭘 입어도
음,
음,
또 이 좋고 태도 나는데 속은 비실비실한데 겉에 잘 입는 건 두 번째니까 가 돼야 될 것 같아요.
음.
그러면
이렇게 이런 식으로다가 같이 적용을,
예, 저희는 그냥 가장 심플하게 이렇게 한 거니까.
예, 저희도 심플한 게 좋으니까.
그리고 예전에는 복잡하게 막 장식을 했는데 요즘에 이제 미니멀 디자인으로 해서 이 전체적인 것도 좀 가볍게 하고
음,
이런 게 좋은데요.
최대한.
좀 아트적인 느낌.
예, 그래서
약간 오피스 분위기. <laughs>
애들 공부방 <laughs> 그냥 거실에서
여기가
공부할 아이들
이제
공부하라고.
없어요.
계단실이 사실은 너무 많이 오픈돼서 이제 물론 저기 바깥에 중간에 저쪽으로 들어가는 중문은 있지만 여차하면 여기다 중문도 설치할 수 있게끔 일부러 이렇게 루프를 만들어주고 그 공간을 평상처럼 쓰니까 예, 공간 활용도 괜찮은 것 같고.
음, 음,
일단 아무튼 뭐 그 건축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또 사장님이 뭘 원하느냐에 따라서 또 그런 컨셉들을 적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저희가 제일 좋은 게 이게 이제 그
저희가,
뭐예요?
레이저 프로젝터인데 이게 전체적으로 화면이 이렇게 크게 나와요.
아,
아, 저거 그 일부러, 아, 일부러 저렇게 해놓으신 거구나.
완전 영화관이에요. 예, 그래서
아, 여기서 이렇게.
이거 매산리시래요.
아, 예, 오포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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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어쨌든 저는 좋은 분들만 오시는 것 같아요.